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 부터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어지러운 세계라는 탈출맵을 녹화하겠습니다. 자, 규칙 설명. 이 탈출맵은 저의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 멀티도 되고 싱글도 됩니다. 모드나 플러그인은 넣지 말고 오리지널로 해주세요. 블럭은 파괴 금지. 아이템은 거기에 맞춰 사용해야 하는 것을 사용하세요. 시야는 보통으로, 무조건 꼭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 투맨이나 게임모드, 치트를 쓰지 마세요. 1.4.7 이상으로 해주세요. 자, 멀티에서 영어로 해주세요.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제작은 최고 만화님이 해주셨습니다. 하나 더, 소리 키고 해주세요. 그 배경음악을 켜야 되는지 효과음을 켜야 되는지 네, 모릅니다. 그냥 할게요. 앞으로 표지판은 주인공의 말이나 생각 다른 인물들의 말 등입니다. 휴, 지루해 죽겠다. 맨날 보는 마을, 맨날 보는 사람. 안녕하세요, 주민 아저씨. 안녕? 그런데 너 표정이 왜 그러니? 아니, 그냥 지루하고 재미없어서요. 애야, 이렇게 지루하고 그럴 때 이런 생각을 하렴. 만약 더 힘든, 더 괴로운 곳에 가서 계속 고생을 한다. 그러면 지금 그곳보다 좋게 살고 있구나라는 걸 생각을 들 거야. 감사하게 생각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단다. 네, 알겠어요. 나도 이 뜻은 알지만 그래도 너무 지루하다. 좀 다른 신기한 곳에 가고 싶어. 마을 좀 둘러보자. 둘러봅시다. 상자가 있네. 탈출맵 홍보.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탈출맵 이상한 학교의 과거. 1.4.2 쓰시는 사람을 위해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마인크래프트 이상한 학교의 과거를 쳐보세요. 아, 그러면 저 이상한 학교도 하겠습니다. 나중에. 사실 뭐 할 컨텐츠가 없어서. 안녕? 왜 상자가 없지? 지옥이다. 옆에 있는 건 엔더 상자입니다. 한 물건을 넣으면 다른 엔더 상자에 이동됩니다.
앞으로 곳곳에 침대가 있을 겁니다. 이것을 세이브 포인트라고 하는데, 일단 침대에서 자고 쭉 자는 게 아니라 일어나기를 누르시면 리스폰 장소로 지정됩니다. 그러면 죽을 때 침대에서 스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자고 가겠습니다. 일어나기 됐다. 자, 이제 가봐야지. 아, 이건 뭐지? 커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옥문은 들어봤는데 저런 건 처음 봐. 베드락문? 근데 어떻게 들어가지? 너무 뜨거울 텐데. 하! 아, 기모티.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 뭐야. 시작인가? 으아! 정신이 없네. 여긴 어디지? 뭐야. 얼핏 보기엔 그냥 평범한 세계 같은데 약간 실망? 주변에 발광석들이 있을 뿐 썩 신기한 건 없어. 앞으로 가볼까? 세이브 포인트입니다. 네, 운영자 구합니다. 방송국에 가시면 그 조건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네, 스카이프 아이디 치시면 됩니다. 자, 일단 하겠습니다. 이런데 상자가 있을 거란 말이야. 없을 수도 있고. 없네요. 가겠습니다. 뭐지? 뭔가 바뀌었어. 위에! 아니? 잠깐만. 뒤틀린 공간? 뒤틀렸어. 예? 서버 경력이 5년이라고요? 혹시 나이가 나보다 많으실 것 같은데? 뭐야? 야! 막 뒤집히고 있어. 가지고 노는 것 같아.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할 수가 있지? 잠깐. 뭐야, 들어가지는데? 오, 신기해. 아, 14살이라고요? 나보다 동생이네? 안녕? <laughs> 그만해! 야메테. 그만하세요. 뭐야. 아나타 나네 싫기도 했지만 재밌기도 하네. 뭐지? 길이 몇 갈래 미로인가? 여기로 가봐야지. 여긴 아니고, 여기로. 뭐야, 미로잖아.
여긴 아니고. 아, 투명 블럭이에요? 그렇구나. 1.5.2에도 투명 블럭이 있나? 벌써 길 잃은 것 같은데? 나 길 잃었다. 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 어디로 가야 돼? 아이씨. 다 bedrock이어가지고. 오, 찾았다! 휴, 드디어 깼네. 이 세계는 대체 뭘까? 오. 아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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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로 마포다야 제야 오르덕야다. 지금 맵은 map edit 없이 수작업으로 만들어 따다비다요. 어라? 여긴 어디야? 그리고 어디서 자꾸 나는 소리야? 나갈 방법을 찾자. 나갈 방법을. 이 소리는 대체 어디서 들려오는지, 소리인 건지, 뭐지? 하하하하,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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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하하. 열렸다. 아, 도배. 휴, 이제 소리는 이제 나아진 듯? 카트. 어? 아, 내 거구나. 됐고, 가겠습니다. 코 막혔어. 딸까? 아야야야. 오씨. 화살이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개 무서운데? 으아! 이건 너무 재밌는데? 조금 신기하다. 한 번 더 타고 싶은 기분이야. 그런데 계속 여기 있으니까 지루해. 진다. 나갈 방법이 없을까? 어라? 여긴 뭐지? 밟아야 하는 건가? 방향감각 잃어버리면 망하는 거죠. 세이브 포인트? 밤으로 하고 됐다. 왼쪽. 오른쪽? 아, 오른쪽이 한다. 열로?
뭐야? 왜 나 한 번에 깬 거야? 개천재잖아, 어? 어휴, 조금 복잡했네. 원래 세계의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아니네. 오, 여긴 뭐야? 더럽게 넓네? 짜증이 나는가 보다. 나쁜 말이 튀어나온다. 나무가 무성하네? 레버다. 이걸로 다음으로 갈 길을 여는 것 같은데. 레버를 당기세요. 그리고 어디에 다음으로 가는 길이 열려있는지 찾아보세요. 세이브 포인트입니다. 아, 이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이거 열고. 뭐야, 어딘가 열렸는데? 어디지? 어디지? 왠지 큰 나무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용이나 고마워. 자, 고맙다. 내가 다음 주에 먹을 거 사줄게. 나랑 같이 가는 길인가? 모르겠다. 열렸다. 에휴, 드디어 찾았구만. 이제 이 지겨운 곳을 나갈 방법을 찾아야 돼. 즐기는 게 아니야. 엔딩인가? 그런데, 아, 코 막혀. 잠깐만요. 코 좀 풀겠습니다. 아, 코가 뻥 뚫렸다. 아. 자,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지? 아니? 마을이다. 우리 마을 같아. 만만세? 마을로 돌아오다니. 그런데, 확 갑자기 돌아온 것 같은데, 누구에게라도 물어볼까? 뭐, 저기요? 로모띠하다고요? 타비제이 그거 아닌가? 그건 저는 부모띠 하겠습니다. 패드립은 아닌데. 저기요? 아저씨.
보자. 뭔 말이야? 외교 같은데. 당신은 누구예요? 여긴 어디예요? 아, 여긴 우리 마을이 아니라 어지러운 곳의 마을이구나. 평범하게 생겼지만. 휴, 이 마을에서 나갈 길을 찾아야겠네. 찾아야겠네. 상자. 그런데 이 상자의 칼로 왜 이리 이곳 외계 주민들을 없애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아, 안 돼. 그러면 나빠. 하지만 여기 주민들은 가상인데 선택은 자유죠. 피가 따네. 잘 주세요. 상자 없나? 있다. 오, 갑옷. 왜 흑요석이지? 이거 지옥으로 가라는 건가? 지옥으로 가라는 건가? 부터야, 내일 피방 가서 방송할까? 야, 용인아, 내일 피방 같이 갈래? 뭐야, 이 징징이는. 야, 피파 방송할까? 나 피파 안 하는데. 일단 라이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집에 상자가 없는 것 같네요. 아, 피파 방송으로? 알았어. 야, 그럼 용인아, 네가 나 가르쳐주는 방송 해주라. 오케이? 그리고 피방에서 업로드 해야지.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지옥을 만들어야 되나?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 피파도 하고 서든도 하고. 좋지. 렉 좀 풀어야겠다. 아, GTA요? GTA 사주세요. 사줄 분은 없겠지만. 서든이 극혐이라고? 가끔씩 극혐이긴 하지. 아, 뭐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내 섭돌이 4년, 5년 차라 했나? 근데 복돌이라고요? 아유, 정품을 사셔야지. 아, 뭐야. 이거 없는데? 아, 없다.
아, GTA가 복돌이라고요? GTA 돈 안 주고 할 수 있어요? 그건 처음 듣는데. 마을회관. 여기도 없네. 뭐야. 나 이제 여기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구글에 GTA 공짜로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용량이 너무 차지하기 때문에, 약간 그런데? 렉 걸릴 것 같은데? 아, 피방에서 할까? 피방에서 피파도 하고 서든도 하고 GTA도 하면 개꿀인데? 아, 왜 없지? 오이씨, 왜 이래 많아. 다 뒤져! 야, 이 징징이들. 거기 동전 좀 주워주게. 야, 이 동전 좀 주워줘. 이때를 노렸어. 허! 재미없다. 아, 왜 아무것도 없지? 저 님들아, 여기서 어떻게 해요? 답이 없는데. 이거 흑요석. 나갈 길을 찾아야겠어. 아, 주민들이 이거 문 닫아놔가지고 어딘지 모르겠다. 아, 나 여기서 이제 모르는데 어떡하지? 용암 소리는 거기겠지. 아, 자갈캐서 부싯돌 얻어요. 오, 개천재인데요? 근데 블럭 부시지 말라 하지 않나? 부숴야지 그럼. 나이스. 나 철이 없는데? 라이터 만들려면 철 필요한데? 야, 이건 아닌 것 같고. 내 다이아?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렉 풀어야겠다. 컴으로 들어와. 주민한테 얻어요. 저 라이터 파는 상점 없나? 없는데? 뭐, 철 파는 상이라도 좋은데. 너, 딱 걸렸어. 여우 무빙 켜야지. 아, 스무크 켜야지. 너네 여기 있어. 잠깐만. 뭐야, 썩혔잖아. 야, 아니야, 일단. 뭐야? 아, 모르겠다. 일단, 나 뭐 캐야 되더라? 아, 뭐야, 에메랄드잖아. 에메랄드 바꾸는 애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거, 완전 이거. 오, 너 여기 있어. 됐다. 일단, 약탈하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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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됐나? 안 돼, 더 캐. 됐어. 가자. 뭐야, 왜 두 명이 됐지? 아이를 가졌나? 아니다. 오! 21개 딱 됐다. 에메랄드 3개 필요했나? 기억이 안 난다. 어딨어? 여기 있다. 아, 3개! 아! 더 캐야 돼. 만약에 이랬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용인이 어서와.
42개 필요한데? 잠깐. 아, 나 32개구나. 10개만 더 캐자. 됐다. 자, 이제 에메랄드를 교환해야겠다. 어디지? 얘넨가? 여기 있다. 나이스. 3개 얻었고. 자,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아야, 여기 아니지. 어디야? 기억이 안 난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에메랄드. 자, 라이터. 자, 이거 맞겠죠? 2, 3. 2, 3. 아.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이 멍청이. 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어디 보자. 흑요석이, 64세트는, 64개는 있어야지. 어? 그쵸? 한 칸 더 써야 된다. 됐고. 됐다. 가는 거 맞겠지?